남편이 내 곁에서 조금씩 멀어지고 있다는 걸 나는 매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문제는 그 자리에 다른 여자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였죠. 그것도 바로 우리 집 가정부였습니다. 그날도 평범하게 하루를 시작했어요. 남편은 여전히 무뚝뚝했고 아들은 등교 준비로 바빴고 나는 커피잔을 들고 주방에 서 있었죠. 그런데 이상했어요. 가정부 순애 씨가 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남편의 표정이 평소랑 달랐거든요. 미묘한 미소, 익숙한 편안함, 그 눈빛은 분명 예전엔 나를 향했던 건데.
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삶이 편안해집니다.
그 다음 날 저는 방 청소를 한다는 핑계로 가정부 방을 살폈어요. 서랍 속에서 어떤 사진 한 장이 나왔어요. 남편과 순애 씨가 카페에서 나란히 앉아 웃고 있는 사진. 그 사진 뒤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어요.
우리가 처음 다시 만났던 날, 잊을 수 없는 날이야.
그 여자의 향수 냄새는 남편의 셔츠에만 묻어나 있었어요. 남편이 야근이라며 늦는다고 했던 날, 우산을 가지러 차고에 내려갔다가 주차된 남편 차 안에서 두 사람의 그림자를 봤습니다. 뒷좌석에서